안녕하세요. 유창부동산 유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쌀쌀한 봄바람을 맞으며 그래도 씩씩하게 꽃이 피어나고 있는 복숭아 밭입니다. 위치는 경산시 자인면에 있습니다. 차량으로 경산시청에서는 약 이십 분, 경산 아이씨에서는 약 십 분 거리입니다. 도로는 폭이 약 사 미터라서 통행이 아주 자유롭습니다. 이 토지에 식재되어 있는 나무는 요즘 인기 있는 복숭아 품종인 신비인데 일 년, 이 년, 삼 년생입니다. 기반시설은 전기가 들어와 있고 수로에 흘러가는 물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지목은 답이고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면적은 이천삼백삼십사 제곱미터 약 칠백육 평입니다. 매매금은 시세보다 엄청 싸게 나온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이십칠만 원이고 총 금액은 일억 구천입니다. 이처럼 도로가 일반 농로보다 훨씬 넓으며 가격도 아주 싸게 나온 곳입니다. 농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